당뇨인들이 가장 무서워하고 피해야 하는 성분은 무엇일까요? 물어보지 않아도 바로 당이라고 대답할 수 있죠. 당뇨인들은 혈당 수치 관리가 건강에 직결되기 때문에 달달한 맛을 내는 당 성분을 조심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설탕이 안 들어가는 음식이 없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많은 양의 당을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당뇨를 진단받고 나면 식단을 관리하는 것을 가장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오랫동안 당뇨를 앓으면서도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설탕을 대신하여 이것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양파입니다. 설탕을 대신해서 어떻게 맵고 아린 양파를 먹을 수가 있어? 할 수 있겠지만 양파를 열에 볶거나 찌게 되면 매운맛은 사라지고 달달한 맛이 나는 것 다들 아시죠? 다른 채소들과는 다르게 익히고 조리하는 과정에서 건강한 주요 성분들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조리를 하여도 양파의 주요 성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파가 당뇨인들에게 좋은 이유와 함께 양파와 궁합이 좋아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식재료, 양파 고르는 방법, 먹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당뇨인 양파 요리법 6가지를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양파라고 하면 써는 것조차 고역일 만큼 맵고 자극적인 맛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돼요. 그렇게 매운맛과 향을 내는 유기황화 합물인 유화프로필라인과 셀파이드 성분이 크롬 성분과 함께 우리 몸의 인슐린과 유사한 작용을 하고 실제 인슐린의 분비를 돕습니다. 또한 크롬 성분은 우리 몸의 당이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해내는데요. 포도당 대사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혈관에 피가 끈적해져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양파 속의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있고 혈당 감소를 도와주기 때문에 혈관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인이 아니시더라도 고지혈증, 고혈압, 비만에도 좋은 역할을 하게 되죠. 특히 혈전이 생기기 쉬운 당뇨인들의 혈관 속에서 혈전 생성을 막고 합병증이 예방됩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항산화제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주어 심혈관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성분도 가득한데요. 플라보노이드라고 불리는 이 성분은 피세틴과 케이스텐이라는 유기황화합물에 가득 들어있어 껍질과 함께 섭취하였을 때 특정 암을 예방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양파가 당뇨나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지 궁금했던 연구진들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셨는데요.
당뇨 환자들 중 4주 이상 양파를 섭취한 환자들은 혈당 수치가 25% 이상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이후 꾸준히 24주 이상 섭취를 한 환자들은 혈당 수치가 39% 이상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양파는 우리 몸에 아주 이로운 성분을 가득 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당뇨 효과를 주는 양파의 주요 성분들은 열에도 강하기 때문에 찌거나 삶는 과정에서도 손실이 적어 먹는 방법에 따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좋은 양파를 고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단 양파에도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껍질의 색으로 분류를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쉽게 먹고 있는 하얀 껍질과 노란 껍질의 양파가 있고 보라색이 영롱한 자색 껍질의 양파가 있죠. 최근에는 자색 껍질 양파에 다른 색의 양파에는 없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들어있어 우리 몸 건강에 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껍질 색에 따른 영양소 차이가 있지만 미미하기 때문에 양파를 그 자체로 보고 가리지 않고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당뇨인들은 자색 껍질의 양파보다는 노란색 껍질의 양파를 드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노란색 껍질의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유기황화합물이 풍부하고 폴리페놀과 항산화제가 다른 양파보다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에 유효한 효과를 주는 양파의 주요 성분들은 양파의 속 부분보다는 껍질 부분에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 부분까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는 병충해의 피해를 많이 보는 채소이기 때문에 농약을 사용하여 재배하는 경우가 많아요. 흐르는 물에 잘 씻는다면 어느 정도 제거는 가능하지만 그래도 찝찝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유기농으로 농약을 사용하지 않은 양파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그렇다면 몸에 좋은 양파, 하루에 어느 정도를 먹을 수 있을까요? 연구진들의 논문에서 확인한 결과 양파 반 개에는 당뇨인들이 하루 섭취해야 하는 당의 양의 10 정도의 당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과하지 않은 선에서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이 괜찮다고 합니다. 양파를 섭취할 때 가장 좋은 궁합을 보이는 식재료는 들기름과 토마토인데요. 당뇨인들에게 다른 기름보다도 들기름이 좋다는 것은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실제로 일본에서는 들기름을 영양제처럼 섭취하는 사람들도 있을 만큼 슈퍼푸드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양파를 볶거나 찔 때 혹은 샐러드로 드실 때 들기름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양파의 성분을 도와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혈관을 깨끗이 청소하여 심혈관 건강 증진 식단을 위해서라면 양파와 함께 토마토를 섭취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양파가 우리 몸에서 100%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당뇨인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양파를 활용한 조리법 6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파 껍질 차입니다. 일단 양파 껍질에는 양파의 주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버리지 말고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아무래도 껍질을 그대로 먹기엔 무리가 있죠. 그래서 껍질은 차로 우려내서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로 섭취를 하였을 때 음식물로 섭취하는 것보다 더 빠른 흡수 효과를 볼 수 있고, 양파 껍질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끓여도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양파 껍질을 차로 만드는 방법은 양파 껍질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하루 정도 건조를 시켜 말려줍니다. 그 후에는 물 1리터와 함께 양파 껍질을 냄비에 넣어 30분 정도 끓여주면 양파 껍질 차가 완성되는데요. 씁쓸하고 매운맛이 없고 고소하고 달달하게 마실 수 있는 건강차입니다. 두 번째는 양파 채소 찜입니다. 평소 채식을 하지 않는다면 채소만을 쪄서 먹는다는 것에 거부감이 있을 텐데요. 실제로 요리하여 먹어보면 생각보다 달달하고 아삭한 식감에 반하게 됩니다. 다른 채소들은 철 성분의 칼로 써는 과정에서도 주요 성분들이 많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양파는 덩어리째로 섭취하였을 때보다 잘게 채를 썰어 먹었을 때 실제로 양파를 자르게 되면 알리나제라는 효소가 제 기능을 발휘하게 되기 때문에 양파의 크롬이나 주요 성분들을 활성화시켜 인체의 흡수를 돕습니다. 실험 결과 양파를 잘게 채 썬 후 15분 정도 후에 항암, 항산화 효과가 최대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양파를 먹기 좋게 잘게 채를 썰어두고 좋아하는 채소를 함께 채를 썰어 냄비에 담아 들기름을 두어 바퀴 돌려 뚜껑을 덮어 잠시 쪄줍니다. 볶는 과정과 똑같지만 가열 과정에서 양파와 다른 채소들에서 나온 수분에 의해 찜이 완성됩니다. 그렇게 먹게 되면 채소 특유의 씁쓸하고 아린 맛이 사라지고 달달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당뇨 식단으로 활용하기 간편한 반찬입니다. 세 번째는 양파 밥입니다. 이 방법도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평소 당뇨인들은 밥을 먹을 때에도 흰쌀밥이 아닌 현미밥이나 오곡밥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럴 때 달달한 흰쌀밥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채 썬 양파를 밥 위에 얹어 함께 밥을 짓게 되면 밥에는 양파의 달달한 맛이 배게 되면서 부드러운 식감의 양파를 드실 수 있습니다. 양파에 거부감이 있는 사람도 이렇게 먹게 되면 달달한 양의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는 양파당입니다. 양파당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완전히 액체로 만들어 마시거나 설탕을 대신해 조리에 쓸 수 있게 만드는 방법.
두 번째는 질감이 있게 만들어 요리할 때 설탕 대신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보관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두 번째 방법을 추천드리지만 편하신 방법을 활용하여 요리할 때 설탕 대신 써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 액체로 만드는 방법은 양파를 껍질째 잘게 썰어 밥솥에 보온으로 4시간 이상 숙성합니다. 그렇게 색이 노릇해진 양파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 면포나 커피 필터를 활용하 맑은 액만 거르게 되면 천연 올리고당이 탄생합니다. 두 번째 천연 양파당을 만드는 방법으로는 양파를 채를 썰어 냄비에 가득 담습니다. 15분 후 양파가 반쯤 잠길 정도의 물을 부어 센 불에 2시간 정도 저어주면서 익혀줍니다. 그렇게 익힌 양파를 한숨 식혀준 뒤 믹서기에 갈아주는데요. 그렇게 되면 셔벗 같은 질감의 양파당이 완성됩니다. 묽은 액체 상태에서는 2주간 냉장 보관으로 섭취가 가능하고 2주 이상 보관 시에는 냉동 보관을 하셔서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양파당을 요리할 때 설탕을 대신해서 활용해도 좋고 샤베트처럼 차갑게 드셔도 좋습니다. 당뇨인들이 가장 걱정하는 당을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니 꼭 기억하였다가 만들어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양파 말랭이입니다. 무말랭이는 들어봤는데 양파 말랭이는 처음 들어보시죠? 양파를 무말랭이처럼 말려서 먹게 되면 달달한 과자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달달한 간식이 당길 때 드시면 좋은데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일단 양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채를 썹니다. 그 후 햇볕에 2일 정도 말려주시면 쉽게 완성됩니다. 햇볕이 잘 들지 않으시고 미세먼지가 걱정되신다면 식품 건조기를 활용해 보세요. 그렇게 섭취하게 된다면 달달한 건강 간식 완성입니다. 여섯 번째는 양파 무침입니다. 생 양파를 채를 썰어 들기름에 살짝 데쳐 먹는 것도 좋은 무침 방법이지만 다섯 번째로 말씀드렸던 양파 말랭이를 활용한 요리법인데요. 무말랭이의 쫄깃한 식감 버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말린 양파 말랭이를 물에 살짝 불려 고춧가루와 들기름을 넣어 무쳐주기만 하면 완성됩니다. 이렇게 섭취하게 되면 매콤 쫄깃한 밥 반찬으로 제격입니다. 걱정하시는 양파만의 맵고 아린 맛없이 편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도 좋은 밥 반찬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양파도 몸에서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평소 위장 장애를 겪고 있거나 양파를 먹으면 변비나 설사를 하는 사람은 위장에 자극을 주어 더 큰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동맥경화 치료제나 항응혈제를 섭취하고 있는 사람들은 양파를 많이 먹게 될 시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섭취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양파, 맵고 알싸한 생양파만 생각하고 거르지 마시고 매 끼니 잘 챙겨 드셔서 양파의 좋은 성분으로 건강한 몸 유지하시길 바랍니다.